야, 이런 기적 같은 일이. 이게 오늘 조식인데요. 이게 풀이 공짜랍니다. 어, 호텔비가 한 이천, 예, 이천이 아니고 <laughs> 이만 칠천 원 정도 냈거든요. 일 박에. 이게 다 공짜래요. 와, 야, 뭐, 고기도 있고 뭐. 이야, 이게 다 공짜래요. 와, 제가 삼 일을 예약했는데 삼 일 동안 다 공짜랍니다. 우와, 대박. 완전 대박. 이야, 쌀국수도 있어요. 저쪽에. 이야, 이렇게 좋은 호텔이 어디 있겠습니까? 이야, 이게 다 공짜래요. 쌀국수. 이야. 예, 아무튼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